뭐 저도 이제 어떤 정치도 어, 오래 해왔고 또 전직 뭐 국무총리도 지내고 이랬으니까 이런 위기 시에 가능한 어, 국민들 사이에 있는 어떤 불안이라든가 혼란을 조금 이렇게 가라앉히는데 제 발언이나 또 제 행동이 필요하다면 그런 역할을 하겠다는 뜻이고요. 또 제 나름대로 이제 오랫동안 그런 아깝게 이제 노무현을 모시고 정치를 이렇게 어깨 넘어 배운 셈인데 그분들이 보았을 때 이런 위기 시에는 당신께서 더 아까 이야기한 솔직하고 그러면서도 자신들 정치적 반대자에까지도 이렇게 품을 넓히는 그런 방식으로 어, 그걸 극복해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우리 정치가 그런 풍토가 될 수 있도록 저도 그런 최선을 다하겠다 말씀드립니다.